오늘 말씀에 보시면 삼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먼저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저편은 거라사 지방, 그 갈릴리 호수를 두고 남동쪽 아래에 보면 데가볼리라는 지역이 있는데 그 지역으로 가자고 예수님께서 먼저 제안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배를 띄워서 제자들하고 함께 가는데 예상치 못한 풍랑을 맞이하게 되죠. 우리가 이 본문을 너무 잘 알고 익숙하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대부분이 어부 출신이었습니다. 이 어부 출신이었던 이들에게 풍랑이라는 것은 항상 있는 것이죠. 그들이 워낙 배를 능숙하게 몰기도 하고 날씨에 대해서도 잘 아는데 이 풍랑이 자주 일어났지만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풍랑이나 광풍이 이렇게 일어나면 이들도 어떻게 할 수 없는 당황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 보는 이 풍랑은 바람으로 인하여서 물결이 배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이들이 거의 목숨을 잃을 지경에까지 놓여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을 찾아서 예수님께서 그 바다를 잠잠하게 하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너희들에게 믿음이 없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자세히 보다 보면 우리의 인생도 때로는 잘 가다가 예상하지 못한 어떤 그런 풍랑을 맞이하게 되죠. 우리는 이것을 고난과 역경이라고 하는데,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고난과 역경을 나 혼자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본문에서는 분명히 예수님이 제자들하고 함께 있었습니다. 우리도 고난과 역경의 문제에 부딪혔을 때 나 혼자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통과케 하시는 예수님이 우리와 항상 동행하신다는 것을 꼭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이 이야기는 좀 더 깊게 들어가면 그러면 고난과 역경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일어나는데, 그럼 이것은 조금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지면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주시는 작은 선물이구나. 때로는 이 선물을 받고 싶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난과 그 역경과 그 시련의 시간들이 힘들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근데 자세히 보시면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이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의 시간인데 그 선물의 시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어, 이제 오늘 이제 수학능력 시험이 시작될 때 우리 목회자들과 함께 많은 학부모님들이 내 자녀를 위해서 같이 시험 시작할 때 마칠 때까지 우리가 이 예배당에서 함께 기도합니다. 저도 수, 수능 세대였기 때문에 제가 수능 볼 때 저의 부모님도 교회에서 이렇게 기도해 주셨습니다.
어, 만약에 내 자녀가 고삼이면 그전에는 예배당에 나와서 이렇게 기도하지 못했지만 아이가 잘 이렇게 어, 학생이 잘 준비하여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모든 부모님들이 같은 마음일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가 자라나는 시간을 보면 잘 이렇게 준비하여서 좋은 대학에 가도록 기도 제목이 생겼죠. 근데 이것이 통과하고 끝났으면 또 기도 제목이 끝났을까요? 아니요. 이제 나중에는 만약에 남학생이면 이제 군대 갈 시간을 앞두고 또 이제 걱정과 염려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또 찾게 되죠. 그 시간이 이제 통과하게 되면 이제 제대하고 나서 이제 뭔가 직장을 잡아야 되는데 이게 또 기도 제목이에요. 또 그때 돼서 뭔가 술술 풀리면 모르는데 잘 안 될 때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 목회자들한테 기도 제목을 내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시간입니다. 이제 막상 직장에 다 들어가고 해결되는 줄 알았는데 또 결혼의 문제, 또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아이를 가져야 되고 또 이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 끊임없이 기도 제목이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는 시간인 것이죠. 만약에 오늘 제자들처럼 풍랑을 만나는 시간이 없었다라면 이들은 예수님을 찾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 삼십팔 절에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배 끝쪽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이 풍랑을 맞이하기 전에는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예수님을 찾으러 가지도 않았고 깨우러 가지도 않았습니다. 이들이 늘 일상적으로 만나는 바다였고 이들이 능수능란하게 배를 다룰 수 있는 솜씨였기 때문에. 근데 그 위기의 순간을 맞이했을 때 그때서야 다 모든 것들을 해보다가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그 시간대, 아, 예수님이 이전에 모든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신 것들이 생각나면서 주무시는 예수님 앞에 다가갔죠. 이 장면이 우리가 이렇게 상상해 보면 예수님께서는 배 안에서 편히 주무시고 계시는데 한편에서는 제자들이 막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물결이 이제 배 안으로 들어오면서 배가 곧 뒤집힐 것 같고 정말 내 목숨이 오고 가고 하는 그 위기의 순간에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찾아와서 흔들어서 막 깨우는 것이죠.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님을 막 흔들어 깨웁니다. 근데 이 말씀을 우리가 잠깐 이렇게 묵상해 보시면 예수님을 흔들어서 이렇게 깨우는데 깊게 들어가면 예수님을 깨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이 우리를 깨워주시는 것이죠. 잠자던 우리의 영혼을 예수님께서 깨워주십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그 전에는 예수님을 찾지 않았는데 위기의 순간과 고난의 순간을 맞이했을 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면서 그래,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지 이러면서 우리가 그때서야 예수님을 찾게 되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그동안에 잠자고 있던 그 영을 오히려 깨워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님도 혹시 내 안에 있는 작은 문제들이 있습니까? 이 문제들이 있을 때 물론 그 문제 때문에 우리가 어려워할 수도 있지만 이 문제를 가지고 내 안에 있는 두려움과 불안이 먼저 찾아오게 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을 붙잡으시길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먼저 찾기를 축복합니다. 잠자고 있던 나의 영혼을 먼저 깨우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어떻게 나를 찾는지 한편으로는 제자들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장면인 것이죠. 뒤에 내용에 보시면 이제 예수님께서 일어나셨습니다. 일어나셔서 이제 바다를 향하여서 꾸짖으시죠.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 말씀만 봐도 너무 든든한 것 같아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보여주시니까는요. 자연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다를 다스리시는 것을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이것으로 끝나지 않고 오늘 사십 절에 보니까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제자들에게 이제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배를 타기 전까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서 말씀해 주시고 또 그 전에 많은 이제 병든 자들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시는 그러한 기적들을 보여주셨죠. 근데 이제 제자들에게 오늘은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동일하게 저희들에게도 우리의 믿음이 한 단계 성장해야 되는 시간이 있을 줄 믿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냥 막연히 믿는 그것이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붙들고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너희 안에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다시 한번 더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위기와 고난의 순간이 있을 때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면 당연히 이것을 해결해 주시고 예수님께서 함께 통과케 하실 텐데 왜 좌우지하면서 흔들어하면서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는가를 먼저 이야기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라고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을 붙잡고 오늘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막연히 그 전에 믿었던 것에서 아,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약속의 말씀으로 붙잡아지고 병든 자를 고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내 주위에 있는 어려움에 처해 있는 질병이 있으신 성도님들이 있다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병마를 물러나게 하고 회복시키시는, 우리를 고치시는 주님이 반드시 살아계심을 믿는 것이 내 안에 꼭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믿음을 붙잡아야 되는 것이죠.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이 믿음을 붙잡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너무나 사랑하셨던 것 같아요. 제자들의 믿음이 한 단계 더 성장하기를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제자들의 모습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기적을 보여주셨을 때 어쩌면 흥분했을지도 모릅니다. 기적을 행하는 모습에, 아, 우리의 주님은 기적을 행하시는 분. 근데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것은 기적이 아니라 그 기적을 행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있는 염려와 문제들이 부딪혔을 때, 아, 이 시간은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죠? 우리가 주님을 만나러 예배당에 나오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러 기도하러 나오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러 예배가 회복되는 시간이며 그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기쁨의 시간이고 이것을 통하여서 나의 믿음이 더 깊어지면서 성장하게 되는 시간인 것이죠.
문제와 어려움이 당해졌을 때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더 깊게 나아가는 시간이고, 내 주위에 또 그런 문제로 안고 있는 분이 있다라면 그분들과 함께 중보하는 시간이며, 우리가 중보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통하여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어지면서 함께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시간이 반드시 우리에게 날마다 날마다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이 다시 한번 더 내 안에 잠자는 나의 영혼을 깨우셔서 하나님을 더 간절히 찾게 하는 시간이며, 나의 믿음이 더 깊어져서 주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구원자이십니다. 이것이 그냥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역사하시는 그것으로 인하여서 이 감격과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그러한 이런 새벽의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